이렇게 사 세트로 지금 넘어갔어요.
네, 조재호 선수의 선공. 네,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조재호.
사실 조재호 선수의 입장에서는 상대가 잘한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다시 조재호 뱅크샷 시도합니다.
자, 빨간 공 좁은 틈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아, 네, 완벽했네요.
조재호.
야, 생각보다는 좁은 틈이었는데 정확하게 파고 들어갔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앞돌리기 대회전인데 길게 시도가 돼야죠.
앞돌리기.
자, 이 정도면
아, 좋아 보이는데요? 음, 들어갔습니다.
네, 정확한 진행 만들어낸 김민아 선수.
네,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엔에이치농협카드.
자, 이번에는 속도가 상당히 시원했죠.
네.
전혀 힘이 모자라지 않는 득점을 해냈고요.
뒤돌리기.
자, 포쿠션인데
아, 정확했습니다.
네,
Good shot 조재호.
오 대 영. 네, 쿠드롱 선수가 삼 세트를 가져왔는데 사실 조재호 선수도 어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삼 세트 아쉬움이 남을 거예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쿠드롱 선수가 잘한 거지 조재호 선수가 못한 게 아니죠.
그렇죠.
자, 마지막 키스.
아,
아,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아, 진행 방향은 좋았지만 키스가 막아섰습니다.
네, 그렇죠. 뒤쪽으로 너무나 잘 끌어냈는데
네.
아쉽게도 더 빨간 공의 진로가 내 공과 딱 겹치는 지금 같은 키스 나고 말았네요.
음. 그리고 웰컴저축은행의 김예은.
자, 뒤쪽으로 득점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네. 득점 성공.
네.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사 세트에서는 네, 영 점으로 이기는 경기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다행히 김예은 선수가 지금 득점 해냈죠.
네, 두 팀 모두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한지승 선수의 옆돌리기.
자, 짧은 쪽인데 좋아요.
네.
샷 한지승.
연속 득점.
자, 회전을 사용하지 않고 네, 길게 뒤돌리기.
네. 이번엔 득점 성공.
네.
자, 오랜만에 나온 득점.
굿샷 김예은.
김예은 선수가 해냈습니다. 자, 뒤돌리기로.
투 쿠션 이후에
이번엔 옆돌리기. 네, 섬세한 샷 들어갔습니다.
굿샷.
육 대 삼. 아, 이제 무득점 행진을 깼네요.
네, 김민아 선수가 중요한 시점에서 지금 하나 해결을 했어요.
네. 이번 세트까지 삼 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하얀 공이 보이면 하얀 공. 네, 그렇죠. 공략을 해야죠.
자, 이번에도 네, 들어갔네요.
나이스.
자, 조재호 선수가 해결해줬고 그러면서 이제 이번 세트 두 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앞선 인 세트를 웰컴저축은행이 가져갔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세트를 가져오게 된다면 이제 세트 스코어 이 대 이가 맞춰지게 되죠.
네. 다시 동등한 상황을 만들어 낼 수 있는 찬스예요.
네.
자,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옆돌리기. 아, 정확했습니다.
네.
볼.
팔 대 삼. 그러면서 세트 포인트.
세트포인트 엔에이치농협카드 그린포스.
사 세트는 확실히 지금 두 선수 조금 더 좋은 집중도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제 조재호 선수가 자, 마무리를 할 수 있을지.
네. 자, 마지막 점수.
자, 이렇게 뒤쪽까지.
아, 네.
네, 아, 시원합니다.
사 세트 조재호 선수가 세트를 마무리 지면서 세트 스코어 이
자, 조재호 선수가 반격을 성공했네요.
네.
대 일.